아무도 찾지 않는 곳에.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아니야. 야, 여기 나 여기 100개.
예?
아, 성질 내지 마시고 좀 차분하게 좀 들어보세요.
죄송합니다. 죄송하다 말했어요, 저한테요, 그날?
아,
죄송합니다 말했어요. 이렇게 안 지나갔어요. 죄송하다 말했어요, 저한테요?
성질을 내지 마시고요.
죄송합니다 소리고요. 소진하게 만들잖아요.
대화를 하기 싫으시면 경찰 접수하세요.
죄송한데, 아,
아, 제가 그쪽한테 죄송할 게 일단 없으니까 지금 말씀을 들으면 다짜고짜.
저는 사진 다 찍었고요. 사진 찍었고요. 인사사고고요. 가만히 있는 본인 성격.
아, 뭐 사진 찍은 거 뭐 올리시든 거 마음대로 하시는데 일단 말씀 좀 들어보세요. 갑자기 화를 내시면 일단 대화가 안 되시니까.
저 말 함부로 하지 마세요.
뭐 여자는 말 함부로 하면 안 되나요? 저 뭐 욕을 했어요? 무슨 말을 했어요?
여자가 아니라 말 함부로 하지 마시라고요. 본인이 인사사고 내신 분이에요.
아니요, 그런 식으로 몰아가지 마시고요.
본인이 저보다 경찰이고요.
거기
이렇게 말씀하시면 일 커지세요.
뭐 무슨 일이 커진다는 거니까 무슨 일이 커진다는 거예요 지금?
다시 말씀드릴게요. 가만히 있는 서 있는 사람을 본인이 인사사고를 내셨어요.
아, 제가 서 있는 사람을 쳤다고요?
발목 꺾였고, 발목 인대가 부러졌어요.
아, 뭐 일단 알겠는데 성질 내지 마시고요.
에이. 저는 지금 도킹 하시는데 이렇게 되시면 일 커지세요.
거기 CCTV 다 있고 뒷차 트럭도 다 찍었는데 뭐 가만히 있는 사람을 쳐요.
예, 그렇게 하세요. 저도 찍었어요. 본인이 주인이세요.
가만히 있었으면 안 쳤겠죠. 그저 낭만 떨어놓고서는 뭐 사람을 친다 말을 해.
저기요. 인사사고 내셨어.
뭐 CCTV. 아, 그러니까 그러면 경찰 접수하세요.
다시 말씀드릴게요. 아니, 할 거야, 안 할 거예요?
경찰 접수하실 테니까 그럼 경찰 접수하세요. 이거 뭐 그냥 보험 사기급이네.
경찰 가세요. 본인이 지금 인사사고를 친 거예요. 지금 저 상황 판단이 안 되시는 모양인데 사람을 쳤어요, 본인이요.
사람을 친 게 아니라 그쪽에 달려드셨잖아요. 뭐 CCTV 다 찍혔는데 그럼 CCTV 더 열람하고 그러면 경찰 접수하세요.
당연히 저를 직진한 다음에 본인이 이따가 쳤어요.
아, 경찰 접수하시라고요. 뭐 사람을 쳐요.
본인이
그쪽에 달려들었잖아요. 떨어지셨잖아요.
본인 다시 말씀드릴게요. 가만히 서 있는 사람을 치신 거예요.
뭐 가만히 서 있는 사람을 쳐요.
이분이 본인이 도로에서도 사람을 치면 본인이 죄예요.
CCTV 다 했는데.
알겠어요?
죄송하다 말도 안 하고 이렇게 막 나오시면 본인이 불리해지세요. 다시 말씀드릴게요. 합의하실 거예요? 보험 처리하실 거예요?
아, 저 혹시 거기 CCTV 증거 있어요? 뭐 영상 증거 있냐고요?
저 사진 찍어
사진 말고 영상 증거 있냐고요? 영상 증거. 사진은 관계가 없고 영상 증거 있냐고요?
영상 제작으로 경찰서에 방문해 조사를 해야 되는 거죠.
아, 영상 증거 있으면 그거 갖고 와요. 일단. 화부터 내지 말고 사진 가지고는, 아니, 사진 가지고는 효력 없으니까.
아니, 갖고 와요, 말고. 가만히 인사사고를 내신 사람이 갑자기 이제 잡아가지고 전화번호를 땄는데 갑자기 이제 와서 저한테 이렇게 말씀하시면 안 되죠.
아니, 사진 가지고는 효력이 없으니까 영상 가지고 와요.
알겠어요. 다시 말씀드릴게요.
영상.
가만히 인사사고인데 지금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지금?
아니, 영상 가지고 와요.
운동선수한테?
아, 일단 영상 가지고 오면은 저희가 인정을 할 테니까.
운동선수한테? 다시 말씀드릴게요. 인사고인데 지금 그냥 넘어가시는 거예요, 지금 저한테 뭘 하시는 거예요, 지금요?
아, 저희가 그럼 블랙박스 확인하고 얘기 드릴게요.
적당히 하시는 거예요, 지금.
그러면 블랙박스 확인하고 저희가 경찰 접수해서, 어?
가만히 서 있는데, 지금 신고했는데 이렇게 하시는 거죠. 제가 녹취하고 있습니다. 아까부터 녹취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릴게요. 저는 가만히 서 있는데 쳤는데 죄송합니다 말도 안 하고, 죄송합니다 말도 안 하고, 죄송합니다 말도 안 하고, 죄송합니다 말도 안 하고, 지금 보험자,
아니, 저희가 영상 확인하고 연락 드릴게요. 저희가 영상 확인하고 연락 준다고요. 저희가, 어?
저는 저희 일단 사과도 안 하시고 일단은 인사사고를 내셨는데 이거 너무 적반하장 나오셔서 저는 좀 당황스러운 입장이 커서 이거는 조금.
네네. 네. 근데 이제, 네, 사건의 처음부터 이제 짚어보면은, 그 계단 쪽에 서 계셨던 거죠? 네네, 계단에 서 계셨고, 이제 차량이 진입을 했고, 그 후에 이제 차량 후면 쪽으로 이제 떨어지신 걸로 제가 전해 들었는데 맞나요?
네, 맞습니다. 서면이 아니고 중앙선 있잖아요. 1차선 도로잖아요. 그래서 중앙선에서 좀 떨어져 있는, 조금 떨어져 있는 곳에 제가 서서 있었는데 그 아반떼 차량 뒷바퀴 쪽에서 저 뒤꿈치를 밟으시고 제가 발이 꺾였습니다.
네네.
그래가지고 발목이 이제 좀 이제 파열이 되면서 제가 이제 진단서 2주를 지금 받은 상태고 CCTV는 CCTV에 찍혀 있어요.
그러니까 교통사고 장소가 지금 차도인 거잖아요.
차 도죠.
네네. 그리고 차량 후면에 부딪혔다라고 주장을 하셨는데, 그럼 차가 혹시 후진을 했나요?
후진을 안 하셨고 그쪽 분이 이제 주황색 그 중앙선에서 밖으로 나가시고 나가는 이제 나가시면서 저 뒤꿈치를 이제 백미러를 못 보시고 밟으신 거죠.
네네. 네. 네. 네네. 후진을 안 했는데 어떻게 차량이 뒤로 간 게 아닌데 부딪히죠?
차량이 이제 처음부터 좌회전을 이제 할 때 중앙선을 침범해서 하다 보니까
네네. 네. 선생님, 거기 제가 사진을 봤는데 1차선 도로잖아요.
그렇죠.
네네. 1차선 도로에 어디 중앙선이 어디에 있나요, 중앙선이?
중앙선이 아니라 주황색선.
아, 주황색선. 아, 그 인도 근처 그쪽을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이제 왜냐하면 거기는 약간 인도 좀 애매한 도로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좀 왔다 갔다 다닐 수 있는 도로예요.
네네. 의 개념은 아니죠. 네네. 아, 선생님, 거기는, 네네.
횡단보도도 횡단보도도 바로 앞에 있고.
그 인도가 아니고요. 차도입니다, 차도. 거기는 차도고요, 일단은. 규정상으로.
네, 차도도 마찬가지로 인사하고죠.
네네. 그러니까 도로교통법상, 아, 네네.
제가 서 있었는데 백미러로 앞에 보는데 보지 못하고 그분이 하신 거니까.
선생님, 그럼 차도에 혹시 왜 서 계셨던 거죠, 차도에?
아, 제가 앞에 이제 야외 공연이 있어가지고요.
네네.
그 앞에 있는 벽이 퍼포먼스를 진행하는 벽이에요.
네네.
그래서 이제 퍼포먼스 진행하다가 제가 잠깐 착지해서 내려왔는데 그분이 이제 오시면서 백미러 못 보시고 모르고 이제 뭐 뒤꿈치를 밟으신 것 같아요.
네네. 네.
그래서 일단은 저도 뭐 그분도 놀리신 입장도 이해는 되지만 사과 없이 너무 이렇게 하시는 거는 좀 아닌 것 같아서 저 차를 좀 밟으려고 지금
네. 그러면 선생님, 네, 선생님, 그러면은 차량이 그 진행을 할 때, 그 선생님이 서 계신 곳보다 차량이 뒤에 있었나요? 아니면 앞에 있었나요? 사고 시점에?
사고 시점에 차량 뒤에 있었죠.
그렇죠. 선생님은 뒤에 계셨잖아요.
아니요. 차량이 뒤에 있었죠.
차량이 뒤에 있었다고요?
그렇죠.
근데 왜 앞 차량 범퍼 쪽에 부딪히신 게 아니라 후면 쪽에 부딪혔을까요?
그분이 좌회전으로 하다 보니까 앞바퀴는 그냥 먼저 간 거고 뒷바퀴에서 걸린 거죠.
안녕하십니까? 차량이 일직선으로 간 게 아니라, 그러니까 방향을 좀 틀었다라는 말씀이에요.
좌회전을 하시는 도로이기 때문에 그분이 주황색선을 넘어가다 보니까 제 뒤꿈치에 걸릴 수도 있죠.
네네. 네. 그러니까 차량, 잠시만요. <clears throat> 나가서 좀 해볼게요.
네.
네네, 여보세요?
네, 말씀하세요.
네, 그럼 차량이 오는 걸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차도에 계속 서 계셨던 건가요?
오는 걸 몰랐죠. 저 어떻게 알아요? 공연 중인데.
아, 선생님은 그러니까 공연 중인데 그 차도 쪽에, 네네.
공연 중이고 잠깐 저는 대기하고 있는 상태로 이제 서 있었는데 차도가 아니라 어쩔 수 없이 저도 차도에 서 있을 수밖에 없었던 거죠.
아, 대기 장소가 차도인가요? 그러면 그쪽은? 네. 왜 차도에 서 있을 수밖에 없죠? 거기 인도 공간이 좀 많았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제가 사진상으로 봤을 때는. 네.
인도가 많진 않죠. 그 인도가 좁잖아요. 예, 저도 이제 공연하다가 봤는데, 예.
아, 선생님. 네네. 선생님, 그러면 지금 차량의 진로를 일단은 방해를 하셨다는 건가요, 그러면?
중요한 거는 차도 제 사람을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이 확고한 부분인데 백미러로 확인 없이 가다가 제 뒤꿈치를 밟은 거기 때문에 일단은 뭐가 됐든 민사사고고 명백한 부분인데 사과 없이 하시는 거는 이거는 아닌 거랑 아니죠.
네네. 네네. 선생님, 그 CCTV 영상 있으시다고 하셨는데, 네네. 아, 네. 선생님, 그러니까 영상 있으시다고 그랬잖아요.
저는 반복적으로 이 말밖에 할 수가 없습니다. CCTV 영상이 있습니다.
네네네. 그거 혹시 확보 경로가 어떻게 되시나요?
확보 경로는 앞에 있는 사업체에 CCTV가 야외에 다행히 있더라고요.
네네. 아, 그거 저희가 경찰 쪽에 의뢰를 했는데 저희가 확보가 아직 안 됐거든요. 그래서 혹시 가능하시면 보여주실 수 있나요?
본인은 확보가 안 되죠. 경찰관이 이미 확인했습니다.
아, 경찰관분이 확보를 못 하셨다라고 하시던데.
아, 본인이 어제 했을 때는 확보 못했겠지만 제가 오늘 오전에 했을 때는 확보하고 확인이 다 끝난 상태라고 했습니다.
네네. 아, 오늘 오전에 가셨나요?
예, 제가 이미 의뢰를 했기 때문에.
네네.
예, 끝났습니다.
그거 뭐 고소장을 뭘로 접수하신 거예요? 그냥 대인사고로 접수하신 거예요? 아니면 그 깡산이는 아니죠?
처음에는 본인이 회피하셔서 뺑소니를 했습니다.
전화번호 드렸잖아요.
그러다가 회피하시니까 뺑소니는 아니더라도 그에 근접하니까 불안한 마음에 고소를 했죠. 예, 같이.
아니, 그러니까 뭘로 접수하셨냐고요, 선생님?
뭘로 접수가 아니고 뺑소니로 했다가 이거는 뺑소니가 애매하니 고소를 하고 경찰관은요, 저도 경찰 하시고 싶은 잘 알아요.
네. 경찰에서 반려를 받으신 거죠?
예, 제일 중요한 부분은 다 같이 조사를 합니다.
네네. 네.
경찰관이 뺑소니만 하는 게 아니라.
아니, 그러니까 선생님, 이 사건에, 그러니까 선생님이 그냥 뺑소니로 접수를 하셨다는 건가요?
제가 접수를 한 거는 뺑소니로 했지만 경찰관도 제가 전화번호를 받은 거에 대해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접수는 하셨다는 거네요, 뺑소니로.
그러니까 당연하죠. 제가 접수하고 이후에 여성분이 고소를 하고 있는데 여성분이 그 뒤에 오셨어요.
아, 왜 여쭤보냐면요. 아, 네. 제가 전화번, 네네. 아, 네. 아, 그러니까 여쭤본 이유는, 네.
예, 접수도 하고 갑자기. 예.
그러니까 제가 여쭤본 이유는, 제가 이제 전화번호를 드렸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뺑소니로 고소를 하신 거는 사실관계에 반하는 내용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무고죄가 적용을, 네네.
전화를 했을 때 저 본인이 나는 상관없다 배제라 이렇게 전화를 보지 않고 뒤꿈치를 밟으신 거는 확실히 맞으니까 주황색선을 짚어가시다 보니 그런 거죠.
그럼 차량 뒷바퀴에, 네네. 네. 선생님, 그러니까 차량 뒷바퀴에 그럼 접촉이 되신 거예요?
그쵸. 접촉이 아니라 저를 밟았죠.
차량 뒷바퀴에. 그러니까 차량 뒷바퀴가. 근데 어떻게 뒤꿈치가 될까요?
제가 뒤로 보고 있었으니까요.
아, 뒤쪽을 보고 계셨으니까. 네네.
왜냐하면 더 이상 움직이지 않고 저로 이제 가야 되니까.
그러면 엉덩이 쪽이 차량 범퍼 쪽을, 아, 뒷범퍼 쪽을 건든 적이 없다고요?
엉덩이는 밟지 없었습니다. 예, 그냥 저는 뒤꿈치를, 왜냐하면 이분이 크로스로, 좌회전으로 크로스로 꺾다 보니까 제 뒤꿈치 붙인 걸로 보여지는 거죠.
네네. 근데 저희 차 내용 보니까 선생님이 이제 엉덩이라든지 뭐 하반신이겠죠. 하반신으로 저희 차 뒤쪽을 긁으셨던데 그러신 적이 그러니까 부딪힌 적이 없으시다고요?
긁은 거 안 긁어요. 긁을 수 있는 갑자기 부딪힌 얘기를 갑자기 왜 하시는지 이해가 안 가요. 가만히 서 있는 사람 말고 CCTV 일단은 갑자기 뭐 이상한 얘기 하시네.
네네. 아니, 네네.
저랑 지금 뭐 이상한 걸 뭐 취조하시는 거예요.
아니, 선생님께서, 네네.
일단 중요한 부분은 더 이상 말 안 할게요. 그냥 저는 일단은 인사하고 계신 거고 CCTV 확보하고 있고 가만히 서 있는 자리를 밟으셨기 때문에 합의 안 하시고 보험 처리도 안 하실 거라 하시면 여러 가지 뺑소니랑 다 같이 일단 중요한 거는 지금 그 녹취한 부분에서는 회피하겠다 이렇게 하는 녹취록이 있기 때문에 저는 본인이 책임지지 않고 그냥 그렇게 하시겠다는 걸로 알고 다시 묶어서 불가피시 법적 조치해서 제 개인 변호사 섭외해서 그렇게 또 일을 크게 만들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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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아, 뭐 변호사 선생님하시는 건 저희신데. 안녕하십니까.
어쨌든 그렇게 할 것 같아요.
네네.
끊을게요. 예. 더 이상 말할 말이 없을 것 같아요.
그 녹취 내용 제가 들어봤는데 경찰에 신고하고 보험 접수하겠다라고 하는 게 회피성 발언인가요?
아니 그거는 회피 다 같이 묶어서 하겠다.
그게?
그 본인 알아서 하시고 저도 변호사에서 저는 일단 이대로 진행할 겁니다. 저는 끊겠습니다.